오늘은 90년대 가장 아름다웠던 한국 여자 배우 TOP 10에 대해 알아볼까요? 10위는 한가인 배우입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열정적인 연기로 많은 이목을 끌었습니다. 9위는 신민아 배우입니다. 그녀의 시원시원한 이미지로 많은 팬을 사로잡았어요. 8위는 고소영 배우입니다. 그녀의 우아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죠. 7위는 이연희 배우입니다. 그녀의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이목을 끌었습니다. 6위는 김소연 배우입니다. 명품 연기력과 아름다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았죠. 5위는 전지현 배우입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매력으로 많은 이목을 끌었어요. 4위는 김태희 배우입니다. 당대를 대표하는 미모로 많은 사랑을 받았답니다. 3위는 송혜교 배우입니다. 그녀의 청순하고 우아한 이미지로 많은 팬을 사로잡았어요. 2위는 최지우 배우입니다. 달콤한 미소와 우아한 매력으로 90년대를 빛냈습니다. 1위는 김희선 배우입니다. 그녀는 뛰어난 연기력과 아름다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았죠. 90년대의 한국 여자 배우들은 그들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연기력으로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매력적인 모습은 오늘날에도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함께 추억에 잠기며 90년대를 빛낸 아름다운 여자 배우들에 대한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